이게 제 구글맵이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다 제가 추천드리는 그 방콕에 숨겨진 맛집들 그리고 여행지들인데 엄청나게 많죠. 제가 지난 10년 동안 긁어 모은 정보들입니다. 진짜 방콕에서만 제가 10년 이상은 살았는데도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봤어요. 태국 방콕은 지도가 없어도 새로운 곳을 항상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도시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공감을 하거든요. อันนี้สั่งได้ไหมครับ เอาอะโวคาโดปั่นครับ ครับ 30ใช่ไหมครับ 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ครับ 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는 굴다리 밑인데 이렇게 <laughs> 맥주병이 널브러져 있네요.
ได้ค่ะ โอเคแก้วหนึ่งนะ ครับผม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มาก
이쪽이 운하 옆에 있는 이런 식당들이 있는 곳들인데, 제가 가는 곳이 짐 톰슨 하우스거든요. 이쪽은 이렇게 배를 타는 곳이 있고, 운하 옆은 다 좋은데 좀 냄새가 좀 심해가지고. 30바트입니다. 아보카도 슬러시 너무 맛있네. 배가 이렇게 선착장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있는 곳은 이제 태국 수도 방콕의 거의 한복판 같은 곳이거든요. 여기가 라차텝이라는 곳인데 2023년에 태국의 수도 방콕이 전 세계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방문한 도시라고 합니다. 방콕을 이은 곳이 파리, 런던, 두바이, 싱가포르 이런 순서고요. 우리나라의 서울 같은 경우는 11위라고 하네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태국의 푸켓이 14등, 파타야가 15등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태국이라는 나라는 전 세계 수많은 외국인들, 관광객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나라라는 뜻이겠죠. 혹시 태국행 비행기 끊고 제 영상 보고 계신 분 계신가요? 태국 여행 떠날 생각하면 되게 기대되지 않으세요? 저는 태국행 비행기를 끊고 잠을 못 잘 정도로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너무 가고 싶고 태국 생각에 아주 하루 종일 휩싸여서 일을 제대로 못했던 예전 기억이 있는데, 오죽하면 제가 그거를 포기 못하고 유학까지 왔겠습니까? 태국이 너무 좋아서, 태국 여행이 너무 좋아서 태국 유학까지 올 사람들은 많지 않잖아요. 거의 저 같은 케이스도 드문데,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 운하가 흐르고 그 사이를 배들이 가로지르고, 너무 적막하고 너무 좋은데요. 소위 이런 썩은 물이 고인 운하 옆을 지나갈 때 나는 그 크크한 그 냄새, 그걸 맡으면서 태국의 이 운하 옆을 걸어가면은 이게 진짜 태국 여행 아니겠습니까? 뭐 별거 있나요, 태국이? <laughs> 여기가 짐 톰슨 하우스 뮤지엄이라고 써 있는데, Sorry, cop. Is this a restaurant?
How can I help you? The restaurant, sir.
Not museum, right?
Museum is over there, but if you're looking for lunch or dinner, you can come back here.
Uh-huh. Uh-huh.
And we also have the bar upstairs.
Ah, okay. Oh, there's a bar?
Yes, the bar. You can have a look first.
Oh, really? So I don't need to pay the entrance fee, right?
No need.
I don't need to.
Yeah.
Okay.
Also, Silk Cafe over there. No need to pay for entrance. Follow up from here is on your left hand.
Okay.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와, 여기가 바라고 합니다. 와, 무슨 술들이 이렇게 있어. 분위기 끝내주네. Yes, can I sit outside?
Toilet. Ah, yeah, sure. We have a coffee and tea here, and we have a spirit classic cocktail over there, and the wine.
Mm-hmm. Uh-huh. Okay.
Here.
Oh, thank you.
ค่ะ
Between the sheets, please.
Yes, okay.
제 카메라 이 봉이 이렇게 박살이 났네요. 큰일이네 이거. 그래도 카메라는 살아서 다행이네. 이게 저 밑으로 떨어진 거예요. 와, 순간 카메라 박살나는 줄 알고 가슴이 철렁해가지고. 제가 이거 고프로 산지 얼마 안 된 거거든요. 이게 거의 새 건데 <laughs> 와, 벌써 몇십만 원 또 날아가는 줄 알고 가슴이 철렁했네요. 그나저나 아까 이야기하던 거 계속 말씀을 드리면 20대 초반에 정말 돈은 없는데 태국을 너무 가고 싶어서 저가항공 티켓 뭐 뜬 거 없나 계속 찾으면서 뭐 이스타항공, 티웨이항공, 진에어, 에어아시아 이런 거 맨날 뒤져가면서 어디 싼 티켓 없나 <laughs> 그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머릿속에 온통 태국 생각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오죽하면은 태국으로 이렇게 건너와서 살고 있겠어요. <laughs> 그런 생각이 워낙 머릿속을 지배하다 보니까 사실 한국에 살 때는 행복하다라는 말이 잘 안 나왔거든요. 근데 태국에 살면서 저도 모르게 아, 행복하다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뭔가 태국이라는 나라는 사람의 마음을 되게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vibe가 있는 것 같아요. 그 태국인들이 갖고 있는 가치관 중 하나인 สบายใจ, 마음이 편하다. 태국인들은 불편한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저도 태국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태국의 vibe에 휩싸여서 좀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태국인들처럼 좋게 말하면 느긋해지는 그러한 경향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앞에는 모스크가 있나 봅니다. 아, 어디 무슬림 국가에 여행 온 듯한 느낌. Is it okay to move here?
It's okay, no problem.
Okay.
Yes ค่ะ
Okay.
Enjoy your drink.
Thank you. 너무 더워서 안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야, 칵테일 요만큼 나오네. 그럼 과자 나오고 손수건. 좀 전에 카메라가 떨어진 게 제가 떨어뜨린 게 아니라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떨어졌거든요. 제가 원래 저렴한 좀 커피를 시키려고 그랬는데 괜히 저 때문에 살짝 민폐가 된 것 같아서 비싼 칵테일을 시켰는데 이게 450밧, 이제 17%가 더 붙으면 2만원이 넘어가네요. 한 잔에 요게. 아, 역시 관광지답다. 어우, 너무 독해. 좋다는 거죠. 제 주변에서 물어봐요. 태국이 뭐가 그렇게 좋냐. 태국은 인프라도 안 돼 있고 날씨도 덥고 우리나라처럼 깨끗하지도 않고 그런데, 맞아요. 저도 동의를 하고요. 태국은 우리나라처럼 인프라가 잘 정비가 된 것도 아니고 질서 정연하지도 않죠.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엔 무질서 속에 태국만의 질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태국만의 질서라는 게 예를 들면은 어떤 눈에 보이는 그 질서라는 게 아니라 태국인들이 가진 그 태국의 문화가 될 수도 있고요. 태국인들의 그 고유의 사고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태국 음식 문화라든지 태국식 인프라라든지 그런 것들이 태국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칵테일은 진짜 딱 한 모금이네. 딱 한 모금. 그래도 이 냄새가 시큼하게 나는 운하 앞에서 이렇게 고급 바에서 칵테일을 먹으니까 맛은 좋네요. 네, 분위기도 너무 좋고. 제 앞에는 웃통 벗고 다니는 태국 남자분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영상 찍을 때 제일 힘든 게 영상 마무리에 술을 먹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이렇게 먹을 때. 그럼 마무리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게 술에 취하면. 서비스 차지까지 494밧, 19,000원 또 나왔네요. 세상 비싼 칵테일이었습니다. 뭐 두 잔, 세 잔 먹고 싶지만 예산 초과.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고 너무 좋네. I need a ticket?
Yes.
Sorry.
You can buy at the ticket box over there at the red umbrella.
Okay, this is a museum, right?
Yes.
Okay. 짐 톰슨 무료 셔틀 서비스까지 있고. 그나저나 좀 전에 카메라 떨어졌을 때 저 박살나는 줄 알고 아주 아직도 그 놀란 가슴이 진정이 되진 않습니다. 새 고프로인데 이거. 이 근처에 또 기가 막힌 로컬 맛집이 있던데 소꼬리 국밥을 파는. 한 달에 얼마 정도 벌어야 한 칵테일 한 잔에 2만원 되는 바에서 가격 생각 안 하고 마음껏 먹을 수 있을까요? 월 300, 400 버는 걸로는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운하 옆에 이런 식당 있고 운치 너무 좋은데. สวัสดีครับ เอาซุปหางวัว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ไม่เอาครับ ครับมีเบียร์ไหมครับ เอาลีโอครับ เอา สิงก็ได้ครับ ครับ
ซุปหางบัว ค่ ะ ข้าวด้วยไหมคะ ได้ค่ะ เบียร์มีค่ะ มีเบียร์สิงห์ค่ะ มิสเตอร์ ได้ ค่ะ
근데 싱맥주가 이런 게 있네요. 3.2도, 89칼로리? 처음 보는데.
ต้องเป็นพรุ่งนี้อะค่ะ ใช่
พรุ่งนี้ 오케이. มีอะไรบ้างครับ
มีต้มยำนะคะ แล้วก็เป็นผัดซีอิ๊วค่ะ อันนี้ก็ best seller อยู่นะคะ ผัด ซีอิ๊ว เนื้อ หรือว่าจะเป็นยำมาม่าพวกเนี้ยค่ะ มีส้มต ำไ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ผัด ซีอิ๊ว เอายำมาม่าครับ ครับ 근데 되게 이런 외국인 전용 식당들은 가격이 안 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충 써 있긴 한데 나중에 이제 계산서를 보면은 가격이 좀 다른 경우가 있죠. 그나저나 그 숲 항우아라 그래서 소꼬리가 들어간 수프, 꼬리곰탕이라고 의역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거를 먹으러 왔거든요. 그게 없네. 꼭 먹으러 오는 게 없어요, 항상. 태국의 이 소꼬리 수프가 또 그렇게 맛있거든요. 흔히 볼 수 있는 음식은 아닌데, 칵테일에 이어 맥주. 운하 옆에서 먹으니까 운치가 더 좋은데요. 맥주 맛이 되게 독특하네 이거. 일단 댓글로 질문 주신 거 한번 읽고 갈게요. 저희 자녀 중학생인데 고등학교 태국으로 유학 어떤지요? 라고 하셨네요. 우리 한국인들이 고등학교 유학을 온다라고 한다면 국제학교로 오신다는 거겠죠. 영어로 진행되는. 방콕의 대표적으로는 해로 인터내셔널 스쿨이나 니스트, ISB, 리젠트, 파타나 이런 학교들이 있는데, 제가 그 각 학교의 커리큘럼이라든지 학비라든지 시스템을 설명드리기엔 좀 어렵고요. 그거는 각 학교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태국의 고등학교로 국제학교를 오신다면은 그 국제학교의 태국인의 비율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가 아는 그 흔한 태국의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국제학교를 다니는 태국 친구들은 유학파 출신들도 굉장히 많고 대부분의 태국인들과는 조금 다른 좀 그들만의 그러한 좀 사고방식이 있긴 한데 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 아이가 태국의 유명한 국제학교를 졸업한다라고 한다면 태국의 소위 말하는 좀 상류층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의 마인드? 그 사람들만이 가진 고유의 문화를 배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학교에서. 그 학생들의 부모 또한 그러한 계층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행 왔을 때 흔히 만날 수 있는 태국인들이 가진 그 고유의 문화랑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시고 유학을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장단점이 있겠죠. 물론 장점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태국인들한테는 되게 어필하기 좋은 그러한 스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태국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와보진 않았지만 대학교를 다닐 때 제 만났던 친구들이 다 국제학교 출신들이거든요. 그 친구들한테 들은 내용들을 좀 바탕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두 번째 질문이 62살 남성인데 2년 후 치앙마이에서 한국어를 무료로 가르치기 위한 준비를 하는 한국어 선생입니다. 연고가 없어서 막막한데 준비해야 할 사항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너무 막연한 질문이긴 하네요. 올해 말 답사를 가려고 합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라고 하셨네요. 일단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한국어를 무료로 가르치고 싶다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태국인들과의 그 교류를 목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무료로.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예를 들면 세종학당 소속의 한국어 교원으로 파견을 나오시거나, 아니면 태국 내 대학교 한국어학과의 어떤 교수로 나오시거나, 아니면은 태국 내 한국어 학원의 어학당 뭐 강사로 나오시거나, 아니면 뭐 코이카 같은 그런 기관에 한국어 교원으로 나오시거나, 뭐 다양한 루트들이 있겠지만 그러한 루트들을 제외하고는 사실 무료로 가르치는 게 쉬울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우리 입장에서는 내가 한국어를 무료로 가르쳐주면 한국어의 인기가 많은 나라가 또 태국이니까 많은 학생들이 배우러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태국인들이 뭔가 시스템적으로 갖추지 않으면은 잘 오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내가 학원을 차리면 태국인들이 오겠지만 그냥 내가 무료로 가르쳐줄게, 너 한국어 배워 그러면은 태국인들은 그럼 나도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왜 이 사람은 무료로 가르치지라는 생각이 좀 더 많지 않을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떤 체계를 갖춘 다음에 뭐 무료 봉사 같은 시스템을 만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런 것들은 당연히 태국인들의 도움이 좀 필요하겠죠. 혼자 하시기에는 어렵고, 아니면은 한국어와 관련된 태국 페이스북 페이지들이 있거든요. 그런데다가 내가 무료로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싶은데 혹시 배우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그런 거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얌마마 나왔네요. 얌 하면은 무침, 마마 하면은 라면을 얘기하는 거죠. 원래 젓가락을 안 주는데 이 외국인들이 많은 곳이라 그런지 젓가락까지 나오네. 새우가 들어가 있고 이런 어묵, 그리고 양파, 토마토, 그리고 고추, 오징어, 그리고 이 마마, 그리고 이 팍치가 들어가 있네요. 고수. 고수를 태국어로 팍치라 그러죠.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고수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한국 분들 중에서 보통 ไม่ใส่ผักชี, 고수를 넣지 말아달라 말씀 많이 하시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미각에 그렇게 예민한 사람이 아니어서 주는 대로 먹긴 하는데, 아 이게 고수구나 <laughs> 나중에 알게 된 케이스이기도 하고. 야, 기가 막히네. 운하 앞에서 이렇게 캔맥주 먹으면서 먹으니까 우리가 무슨 맛에 태국 여행을 옵니까? 이 맛에 오지. 아, 그나저나 소꼬리 들어간 수프 먹으러 왔는데 이거 얌마마 먹고 되게 실망스럽네. 무질서 속의 질서. 이 운하의 물결의 흐름만 봐도 이게 태국의 운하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아, คิดเงินด้วยครับ <laughs> ขอโทษครับ <laughs> ไม่ได้ตั้งใจ <laughs> 210 บาท ครับ ครับ ที่นี่ชาวต่างชาติเยอะไหมครับ เยอะ ส่วนมากเป็นชาวต่างชาติใช่ไหม
210 บาทค่ะ มิสเตอร์ นะ สแกนได้เลยค่ะ เยอะค่ะ เยอะค่ะ เป็นแถวยุโรปเกาหลีก็มีค่ะ จีนอย่างเงี้ยค่ะ มี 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ขอบคุณค่ ะ
อ๋อ เกาหลีจีน ก็มี 210 บาท ขอบคุณครับ ถ้ามาพรุ่งนี้ก็กิน ได้ใช่ไหม เช้า เช้า เปิดกี่โมงเห รอครับ
ได้ค่ะ ต้อง มาช่วงเช้าๆหน่อยนะคะ มิสเตอร์ ใช่ ประมาณ เที่ยงอะเปิด8 โมงเปิด9 โมงค่ะ8 โมงครึ่งซุป จะได้ประมาณสัก10 โมง10 โมง เช้าเงี้ยค่ะ ปิด 5 โมงเย็น ค่ะ ใช่ พอดี วันนี้ขายดีเขาหมดก่อน ใช่ ใช่ popular เลย ใช่ค่ะที่นี่ ขึ้นชื่อค่ะ ซุป หางวัวอันดับ หนึ่ง number one ใช่ <laughs> เชิญ ค่ะค่ะ ขอบคุณ ค่ ะ
ครับ อืม แล้วปิดกี่โมงเหรอ ครับ 5 โมงเย็น อ๋อใกล้ ปิดแล้ว อ๋อ เสียดาย อืม ใช่อร่อยมากใช่ไหมครับ อืม อืม อ๋อ โอ้ อันดับหนึ่ง อ๋อ โอเค ขอบคุณ ค่ะ ค รับ 여기는 운하를 건너가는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와, 경치 보세요. 너무 멋있네. 이렇게 쫙 식당들이 운하를 따라 있어요. 이런 집들은 렌트하면 한 달에 얼마나 하려나? 여기 옥탑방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제가 방콕만 10년 이상을 살면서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여기는 처음이거든요. 아, 역시 방콕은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곳이구나. 우리 한국의 서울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은 보통 명동, 강남, 뭐 홍대, 이태원 이런 데 많이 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서울도 볼 게 굉장히 많잖아요. 뭐 예를 들면 강서구 화곡동에 까치산 시장도 있고, 고척동에 고척시장도 있고, 로컬스러움의 끝판왕 성동구의 금남시장도 있고, 광명의 광명시장도 있고, 광명동굴도 있고, 뭐 지방으로 가면은 울릉도, 백령도 이런 곳도 있고. 제가 비록 지금은 방콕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제 가까운 미래에 제가 지방도 보여드릴 생각이거든요. 태국이 굉장히 큽니다. 아시다시피 북부부터 남부까지 끝이 없어요. 너무나 큰 나라가 바로 태국인데, 오늘 다시 한번 느낀 게 역시 태국은 왜 전 세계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꼽은 최고의 도시가 이 태국 방콕인지를 단연코 알 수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오늘 알려드릴 태국어는 สุดยอด 최고다, 대박이다 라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